Part 4, Medical Culture, Nesting Instinct 입니다. Nesting 아, Instinct에 관한 컬쳐, culture, Medical Culture에 관해서 잘 들어보시고 환자의 영어 증상과 통증을 한국어로 통역해주세요. 우선 Medical Culture에 대한 것입니다. Nesting Instinct에 대한 것, 잘 들어보세요. 음, you might wake up one morning feeling energetic 보겠습니다. 뭐뭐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즉음 처음부터 해 드릴게요. 어느 날 아침에 힘이 넘쳐서 어, 일어난 거예요. 근데 지금 무엇을 하고 싶냐면요 wearing to attack 무엇 무엇을 하고 싶다. 근데 뭘 하고 싶냐면요. 이 먼지 뭉치를 attack 공격을 하고 싶은 거예요 under the couch 여기서 couch는 소파죠 그즉 소파 밑에 보면 먼지 덩어리들이 있는 거 아시죠 동글동글하게 뭉친 거 그거를 지금 dust bun이라고 하는데 즉 어느 날 아침 딱 일어났는데 오나 어, 소파 밑에 있는 그 먼지 빨리 청소해야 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겠습니다 this is dust bun이에요 이게 바로 더스트 바입니다 그래, 더스트 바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뭉쳐져 있고 이제 귀만 이렇게 달려 있으면 <laughs> 토끼가 되죠. 야, 이거 아, 이거도 medical culture죠. 게 보면 dust bunnies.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침대 밑에 있는 먼지를 빨리 내가 청소해야지. 뭐뭐 하고 싶은 거야. 아, 빨리 청소해야 되는데 안달이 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set up the crib. 여기서 crib은 아기 침대예요. 아기 침대 도 내가 지금 조립을 해야 돼. 미국에서 이거 다 조립을 합니다. 이렇게 평평하게 세럽된 <laughs> 것도 있지만 주로 조립을 해요. 사가지고 가서 so set up the crib and arrange your baby's outfits. 아기의 그 겉옷이죠, outfit. 어, 옷들을 according to color. <웃음> <웃음> 죄송합니다. According to color 하면 색깔별로 색깔맞추해 가지고 이렇게 정리해 놓는 거예요. 다시 한번읽어드 읽어드릴게요. You might wake up one morning feeling energetic, r e a r i n g to attack the bunnies under the couch, set up the crib, and arrange your baby's outfits according to color. 오늘 <laughs> 날 아침 힘이 넘쳐서 소파 아래에 있는 머리 뭉치, 먼지 뭉치들을 털어내야 하고 아기 침대를 조립하고 아기 옷들을 색깔별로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요. 그렇죠? 아우피스 남은 속옷이에요. This urge to clean and organize is commonly known as 출산준비. 그렇죠. 출산준비인데요. 네스팅이라고 해요. This urge to clean and organize, ah, 청소해야 되고 정리해야 되는 이 욕망, 엄청난 강한 욕망을 출산 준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No one knows for sure, but it could be a primal instinct that harkens back to a time where physical preparation was necessary for safer. childbirth. Child 보게 되면, 어, 청소를 하고 정리를 해야 되는 이 지독한 욕구가 어, 출산 준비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no one knows for sure. 아무도 확실치는, 확실히 알지는 못하지만, 안전한 출산, for, for safer childbirth, 안전한 출산 준비를 네, 필요한 physical preparation, 물리적인 응? 준비가 필요했던 그 시대 시대에 따른 원시적인 본능일 수도 있습니다. A p r i m o r i a l instinct 그 본능이에요, 원시적인 본능. 하지만 that hearkens 그 따른다, 듣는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옛날 옛날 고어로도 사용을 하는데 그좀 이런 표현할 때 아주 가끔 씁니다. 자, 그래서 this urge. To clean and organize is commonly known as nesting. 임신을 했을 때요. 이 네스팅 욕구가 정말 강하게 나오는데요. 저만큼 네스팅 욕구가 강했던 사람도 없을 거예요. 저는 청소를 한게 아니라 이사를 갔어요. 임신 그 출산 한달 전부터 이사를 가야 된다라는 그 집착이 있죠. 그냥 어, 햇빛도 충분하게 들어오지도 않고 왠지 환기도 잘안 되는 것 같은 그런 묘한 느낌에 시달려가지고 이사를 갔어요. 근데 배가 남산만에서 이사를 가니까 이사 가서 새 아파트에 딱 들어갔는데 그 다음 날 음, 병원에 갔어요. <laughs> 그래서 이 네스팅은 음, nobody can beat mine. <laughs> 그래서 이 네스팅은 저 무슨 뜻인지 알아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그 세포병리할 때그 병리실에서 임신을 했으니까 동료 선배들도 이제 청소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스팅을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분들이 네스팅을 할때 이제 청소하고 막 엎드려서 벅벅 닦고 이런다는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저게 뭔가 했거든요. 진짜 그래요. 여러분도 이제. 아이를 나중에 가지실 때 네스팅이 오면요. 산산하세요. 안 그러면 양수 금방 터지고 아이 나오고 일 커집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Research to clean and organize is commonly known as nesting. No one knows for sure but it could be a primal instinct that h a r k e n s back to a time when physical preparation was necessary for a safer childbirth. 그렇죠. For safer childbirth. 결국은 안전하게 출산을 하고 싶은 그런 원시적인 본능을 인간이 따르는 거. 아무리 시대가 변하더라도 갖고 있는 그런 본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스팅에 대해서 지금 저하고 그 pre-term labor and contraction의 마지막 단계에서 제가 이걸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네스팅은 어떻게 회화해서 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통역 잘 들어보세요. I've been nesting for probably two months now, but I've been in a hyper-nesting mood for about two weeks to the point where vacuuming isn't good enough. I have to get down on my hands and knees and pick up every single crumb or piece of dirt. 토요합니다. 현재 제가 거의 두달 동안 태어난 아이를 아이 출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약 2주 전부터는 출산 준비를 너무 열심히 해서 진공청소기만으로는 부족해요. 그래서 무릎을 꿇고 바닥에 엎드려서 모든 부스러기 또는 먼지 한 톨까지도 모두 주워야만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I've been nesting. 이 nesting은 이렇게 써요. I've been nesting, 동사로. I've been nesting for probably two months now. 현재 거의 두달 동안 태어날 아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But I've been in hyper-nesting mode for about two weeks, to the point where vacuuming isn't good enough. Uh, in nesting을요, hyper 하잖아요. Uh, she's hyper. 아이들이 사탕 먹여 놓으면 정신없이 방방 뛰어요. 그때 그 모습을 hyper라고 하거든요. 또는 갑자기 친구가 룰루랄라 막 신나 하잖아요. Uh, oh my god, she's hyper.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업댄다. 그러니까 이분은 이 출산 준비로 너무 업돼 있어요 지금. 허, 청소도 해야 되고 옷도 준비해야 되고 정신 없는 거예요. 그래서 I've been in hyper nesting mode for about two weeks to the point where vacuuming isn't good enough. 그그 시점 어떤 거냐면 진공 청소기만으로는 부족해. 그런 뜻이에요. The point where 이거를 그냥 이렇게 뭉뚱거려서 가지고 가세요. 이걸 하나하나 분석해야지, 이 포인트라면서 시점인데 왜 난인가? 왜 where를 쓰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여기다가 위치 써야 되지 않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the point where vacuuming i s good enough. 이 말로써, 말을 할때 문법을 다 따르지 않고 저희도 그렇게 말하잖아요, 한국말도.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 이런 거 따지지 마세요. About two weeks to the point where vacuuming isn't good enough. 여기서 vacuuming은 바로 이 진공청소기를 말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I've been nesting for probably two months now, but I've been in hyper nesting mode for about two weeks to the point where vacuuming isn't good enough. 여러분 여기서 이제 통역하셨을 때 막달에 있는 인산부가 nesting이라고 말했을 때 여러분 이제는 아저 nesting 그새 둥지 아닌가 둥지 막왜 둥지가 나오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출산 준비예요 아셨죠 통역할 때원나하실 겁니다 보겠습니다 I have to get down on my hands and knees and pick up every single crumb or piece of dirt. get down on my hands and knees. 이렇게 무릎 꿇고요. 손으로 이렇게 엄마들 보게 되면 머리카락 하나씩 테이프 촉촉촉 뜯으시는 분 있잖아요. 그런 자세예요. pick up every single crumb or piece of dirt. crumb은 부스러기 같은 거예요. 조그마한 부스러기들. every single crumb, crumb, 그 부스러기 하나하나하나. 하나, 하나. 그러면 piece of dirt 먼지 하나하나 다 주워야만 된다는 거예요. 충분히 저는 이해를 해요. 이분 보세요. 이분도 지금 데큐밍도 모자라서 지금 빗자루하고 쓰레받기 들고 하나씩 하나씩 지금 청소하려고 저, 저런 모습이잖아요. 그럼 이제 분명히 아이 나아요. 조금 있으면 <laughs> 자 여러분 이사 가지 마세요. 힘들어요. 진짜 힘드니까 이사 갈 때는 힘든지도 몰라요. 정신 없이막 물건도 막 <laughs> 싸요. <확 쌓여. 웃음> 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대천네스팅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여러분 좌고 preterm labor and c o n t r a c t i o n 어 다른 그 통역 부, 부분보다 좀 길었지만 어, 그래도 아이를 낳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자세하게 더 많이 넣어드리고 싶은 욕심이 있었습니다. 어 end of u n i f i v 로서 어. 상과, 상과를 다 마쳤습니다. 여러분 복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삼상지압 잊지 마셔야 되죠. 어디 어디에서 공부하셔야 된다고요? <laughs> 침대에서, 화장실에서, 차 타고도 말 타실 필요 없어요. 현대니까. 자 그러면 심혈관계 의료통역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복습하시는 거꼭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어, 호흡기계까지 호흡, 어 no, what's that? 호흡기계부터 시작하셨던 분들 옛날 책 다시 꺼내서 그 챕터도 다시 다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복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감사합니다.